안녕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쇼핑몰 니뜨입니다. 오늘은 송편 수세미에 사용된 꽃자수 넣는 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에 놓여진 자수 모양은 조금씩 다르지만 사용된 기법은 모두 같기 때문에 배우셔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수는 자투리 실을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허니 실을 사용하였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허니실과 돗바늘, 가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꽃잎 자수를 놓을 색상의 실을 준비하신 다음 돗바늘에 끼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꽃잎 자수를 놓을 위치를 정하신 다음 꽃잎의 중심이 되는 위치를 잡으시고 바늘을 편물의 앞쪽에서 뒤쪽까지 한 번에 통과시켜 주십니다. 그런 다음 실은 마지막에 매듭을 지어서 숨겨줄 거기 때문에 매듭 지을 수 있을 만큼 여유를 남겨두시고 편물을 앞으로 돌려줍니다. 실이 나온 자리가 꽃잎의 중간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꽃잎 길이를 정하신 다음에 그 위치에 맞게 바늘을 통과시켜 주시는데요. 바늘을 이제 뒷면까지 통과되지 않도록 송편 수세미의 이 앞면과 뒷면, 이 중간 부분에만 바늘을 통과시켜서 처음 실이 튀어나온 그 자리로 다시 바늘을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실이 한 가닥 걸리게 되는데요. 이게 꽃잎의 한 장이 됩니다. 같은 자리에 총 3번의 스티치를 해서 꽃잎을 만들어 줍니다. 꽃잎의 끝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중심 부분으로 넣으면 한 겹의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총 5번을 반복해 주시면은 꽃 스티치가 완성됩니다. 그다음에 옆으로 조금 간격을 띄어서 꽃잎 길이만큼 정하신 다음에 바늘을 넣어서 중심 부분으로 바늘을 빼주시고 다시 한번 해서 모든 꽃잎마다 총 3번씩 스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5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스티치를 하시면은 꽃 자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실을 마무리 하실 때는 꽃잎의 끝부분에 바늘을 넣으셔서 뒷부분까지 통과시켜 주시고요. 뒷부분에서 실을 매듭 지으신 다음에 매듭이 지어지면 다시 실이 나왔던 그 자리로 또 앞면까지 통과시키지 마시고 이 뒷부분에 아무 위치에나 바늘을 찔러 넣어서 실을 안으로 쏙 매듭이 숨겨질 수 있도록 빼주시면 됩니다. 이때 실을 너무 당기시면 앞에 꽃잎 부분에서 실이 당겨지실 수 있기 때문에 살짝만 당겨주신 다음 실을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처음에 나와있던 이 실도 매듭을 지어서 돗바늘로 안으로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실이 매듭이 잘 숨겨졌고요. 이렇게 완성된 꽃잎을 다양한 위치에 원하시는 대로 배치해서 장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잎사귀 부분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잎사귀에 사용된 색상의 실을 돗바늘에 끼워 준비해 줍니다. 그 다음 꽃잎과 같은 방법으로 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꽃잎을 수 놓을 위치를 또 잡으시고 뒷면에서부터 앞면까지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 마찬가지로 실 끝을 여유있게 남겨주시고요. 잎사귀 길이 부분을 가늠해서 바늘을 이 앞면만 걸어서 통과시켜 줍니다.
ip사귀 부분은 굳이 세 번까지는 안 해주셔도 되시고요. 두 번만 반복해서 넣어주시고요. 다음 줄기 부분이 완성되었으면 옆에로 ip사귀 자유롭게 원하시는 위치에 수를 놓으시면 됩니다. 한 겹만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다양하게 해서 원하시는 모양을 예쁘게 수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옆부분에 다른 ip사귀를 하나 수 놓아주시고요. 이렇게 또 ip사귀를 수를 다 놓으셨으면은 다시 뒷부분으로 바늘을 통과시키셔서 뒷면에서 매듭을 지어주신 뒤 편물의 안쪽으로 매듭을 숨겨줍니다. 그런 다음 실을 잘라주시고요. 처음에 남아있던 실도 매듭을 지어서 목바늘로 안쪽에 숨겨줍니다. 너무 길게 나오는 실은 잘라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하여 송편수세미의 꽃자수 놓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셔서 예쁘게 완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